네, 안녕하세요. 우롱 채널의 우롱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이 영상은 일본 하면 와사비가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일본의 와사비 제품들 뭐가 있는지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고자 한번 소개를 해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와사비 성애자분들 들어와 들어와. 먼저 처음에 이겁니다. 생와사비인데요. 이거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요즘엔 이제 TV에도 많이 나오고 또 한국에서는 팔고 있을지 없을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일본 마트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어요. 손질을 해 볼게요. 단면이 이렇게 돼 있어요. 꼭 무슨 당근같이 생겼죠? 필러로 한번 깎아내 볼게요. 필러로 껍질을 이렇게 벗겼습니다. 강판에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어우, 향이 벌써 와사비 향이 어마어마하게 나요. 갈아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제 먹는 거죠. 아, 쥐똥만큼 나왔어요. 그리고 그냥 마트에서 파는 튜브형 와사비 있죠? 같이 한번 비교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박지를 까고 짜가지고 보시면은 이렇게 담았습니다.
와우.
이쪽이 생와사비, 이쪽이 튜브에 짠 와사비입니다. 일단은 생와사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 매워요. 이 생와사비 향이 정말 강해요. 입안과 코 속 안 그 향이 와사비. 맛있어요. 와사비에 굉장히 그 매운맛도 강하게 나고 코가 찡해. 다음에는 튜브형 와사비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매워. 어우, 더 매워. 이거 회랑 같이 먹고 싶은데. 자연스러운 본연의 와사비 맛만 나는 거는 생와사비가 담백하고 굉장히 향도 풍부하고 맵기도 맵지만 금세 사라지는 듯한 그런 느낌. 카라무초 과자인데요. 이 카라무초 과자가 원래 되게 굉장히 매운 감자 과자로 유명한 회사인데 요번에 와사비 맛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이 캐릭터 할머니 맞나? 할아버지인가 할머니인가 이 캐릭터를 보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사비 맛이 잘 안 나는데? 와사비 맛이 전혀 안 나는데? 아, 나중에 약간 올라와요. 맛있어요. 되게 맛있는데 뒤에 약간 씁쓸하면서 약간 매콤. 아, 근데 이건 매콤하다고 말하기는 되게 미묘한데 시작하기 전에 와사비를 먹어버려서 그런가? 제 생각에는 와사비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진 않네요. 카라무초 아쉽네요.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입니다.
오토코기 와사비프. 이것도 포테토 칩이에요. 최강 클래스라고 적혀있는 라벨이 있어가지고 한번 사와 봤습니다. 아, 이거 아까랑 또 똑같은 것 같은데? 냄새는 역시 감자 과자니까 다 비슷비슷한데. 아, 여러분, 살짝 매콤하니 와사비맛 엄청 많이 나요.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정말 그 와사비 먹었을 때 코가 싸해지는 그 느낌 있죠? 어마어마하게 나는데요, 이거? 여러분, 이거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산 제품은 전부 다 돈키호테에서 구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마 여행을 오셔가지고 이 제품들을 사고 싶으시면은 돈키호테 가시면은 물건들이 다 있을 거예요. 지역별로, 지점별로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돈키호테에서 구입했다는 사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다다다단 따다단. 와사비 드레싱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러니까 샐러드에 뿌려 먹어도 된다는 거겠죠? 자, 여기에 바로 뿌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냄새가 벌써 와사비 냄새가 확 올라오는데요. 일단은 드레싱이니까 잘 흔들어서. 오, 향이 약간 간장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간장 색깔도 보시면 약간 그런 색깔이죠. 아, 매콤한 맛이 나요. 그 와사비 특유의 그 매콤한 맛 있죠. 막 고추라든지 그런 뭐 캡사이신의 그런 매운맛이 아니고 나중에 코로 이렇게 뭐가 확 올라오는 그 느낌. 와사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드레싱 보시면은 약간 건더기라고 해야 되나? 뭔가 들어있죠. 와사비, 생와사비 보시면은 이 대 부분들 있죠. 이 대 부분들을 잘게 썰어가지고 넣어놓은 것 같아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와사비 마요네즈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이 즐겨 드시고 있죠. 와사마요라고 해가지고 일본에는 아예 이렇게 와사비가 들어가 있는 마요네즈를 만들어 내놓고 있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좀 신기해서 한번 사봤는데, 역시 근데 와사비 마요네즈 하면은 저는 항상 오징어와 땅콩을 찍어 먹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거든요. 한번 그 조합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와 땅콩을 또 준비하지 않았겠습니까? 같이 먹어줘야죠, 이런 거는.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서 먹고 싶어요. 안에 그리고 보시면은 초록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초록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아까 그 말씀드렸던 와사비 이파리 부분을 잘게 썰어서 여기다 이렇게 넣네요. 아, 이거 그냥 빵 같은 거랑 찍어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위에 막 발라가지고요. 여러분 후리카케 아시죠? 뜨거운 밥 위에 이렇게 간단하게 뿌려서 바로 먹을 수 있는 분말 가루인데, 이것도 와사비 맛이 나는 거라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뜯어보면은 이렇게 한 팩 한 팩 포장이 돼가지고 5봉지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뿌리는 거죠. 생각보다 많은데? <laughs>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 오, 더 나와, 더 나와. 요런 비주얼이 돼요. 요런 비주얼. 매운 거 와요, 매운 거 와. 이거 밥도둑이겠는데요? 야, 매운 거. 뜨거운 밥 위에 먹으니까 매운맛이 싹 올라오는데, 이 김과 그 가츠오부시라고 하죠. 다랑어 가루 형태로 된 와사비, 이 세 조합의 맛이 절묘해요. 너무, 너무 맛있는데요? 내가 밥을 좋아해서 그런가? 그리고 확 드시면 코 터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빠밤! 와사비 마요 맛 야끼소바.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들이 있죠. 야끼소바, UFO라고 하던지 페이양그라고 하던지, 그 다음에 이빼이짱, 이거 3대 브랜드가 거의 유명한데요. 와사비 마요네즈 스키, 와사비 마요네즈가 같이 곁들여진 야끼소바라고 합니다. 뭐 야끼소바 하면은 믿고 먹는 맛이죠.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아시죠? 야끼소바 칼로리 같은 경우는 분명히 신경 쓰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하나에 592칼로리나 하네요. 이게 좀 야끼소바를 준비해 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소스를 뿌려야죠. 야끼소바 소스를 먼저 뿌려 주시고요. 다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위에 토핑으로 뿌려줄 수 있는 건더기 수프가 있고요. 오. 야끼소바 냄새는 뭐 이것입니다. 이게 한 손으로 하려니까 되게 어렵네요. 일단은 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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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다 짜, 짜 버려. 일단 다 짰습니다. 너무 맛있어. 여기다가 아까 샀던 이 마요네즈 뿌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살짝만 뿌리겠습니다. 살짝만. 여러분, 와사비 파리. 진짜 맛있는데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게 있는데, 뿌려 먹는 소스래요. 와사비 맛 나는 소스. 약간 타바스코 같이 생겼죠. 이렇게 뿌려서, 향이 뭐 와사비예요. 지금 방 안 향이 뭐 온통 와사비 와사비. 녹색녹색하고 막 와사비 와사비 해요 지금. 아, 뭐야. 눈이 따끔따끔한데. <laughs> 이 소스가 약간 뜨거운 곳에 들어가니까 향이 확 올라오네요. 정말 딱 타바스코 같은 것 같아요. 이거 눈이 따끔따끔한데. <laughs> 매워요. 콧물 나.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와사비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저도 일본에 살면서 이렇게 여러 종류의 와사비 제품들이 있는지는 솔직히 잘 몰랐네요. 먹어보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다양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롱 채널의 우롱이었습니다. 안녕!